예수님께서는 아무 죄도 없으시면서 애매히 고난을 당하셨지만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대가 아무 이유 없이 나를 자신을 모함하거나 해코지한다면 심히 고통스러워하며 상대를 미워합니다. 나를 죽이려 하는 것도 아니요, 그저 말로 나를 험담하고 싫은 말을 했다고 미워하고 다투는 일이 있다면 이는 자기가 죽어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지요. 살아있으니까 불평, 원망, 미움, 다툼, 수군거림, 자기에 대하여서 설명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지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그리하지 않으신 온전하고도 완전한 죽음을 이루셨습니다. 8절부터 10절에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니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사람들은 생각합니다.